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 길에 나와 있습니다. 이 길은 저기 나무놀이터 뒤에입니다. 자, 일단 이따가 여기서 제 동생 이현이랑 낙엽을 던지고 볼 거예요. 슬슬 다른 데로 이동해 볼까요? 다른 데 이동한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근데 솔직히 나중에 좋아, 그치? 앞에 보고 가야지. 아. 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저는 지금 롤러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 아빠랑 자동차 경주를 하던 중이었는데요.
어땠나요?
아주 시원한 바람이 불고 따뜻한 햇살이 솟아났습니다.
그러면 날씨 좀 소개해 주시죠.
오늘 날씨는 시원하고 햇살이 따뜻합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강아지 풀이 자라나 있네. 여기 강아지 풀이 자라나 있네요. 강아지 풀이 자란 만큼 햇살이 좋은 날인가 봐요. 네, 먼저 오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래. 쌩.
그래서 한 번 이겼다고 너무 기뻐하지 마.
아.
튼튼하게 지었는데.
튼튼하게 지은 것 같아?
여기 공항 진짜 공항.
어.
얼마나 에너지가 넘치네.
오늘?
어? 물고기다!
물고기가 살아? 그러네.
거기 엄청 많다.
그래? 물고기 밥이라도 하나 가져올 걸 그랬다.
그럼, 그럼 물고기 다음에 과자 던져줄까?
그래, 물고기.
근데 아빠, 보통 하천에 물고기들은 과자 던져주면 안 돼.
응. 왜?
그 생존 능력이 떨어지고, 그 하천, 하천이 오염된대.
응. 그래?
그래서 먹이를 주면 안 된대.
그래, 오늘 그럼 안 가져, 안 가져오길 잘했네.
맞아.
그 물고기 과자 같은 건 넣어줄게, 그러면. 넣어 먹어.
아, 난 물고기 과자 안 먹고.
그래? 빨리 건너가자.
근데 아빠, 나 튜브 같은 거 왜 설치해놓은 거야?
응. 튜브가 어딨어?
나 튜브 같은 거, 셀폰 같은 건 왜 설치해놓은 거야?
저거? 모르겠네.
뭐 쓰레기들, 위에 떠다니는 쓰레기들 있으면 멈추라고?
어, 그런가 봐. 쓰레기들 더 밑으로 못 내려가게 해놓은 건가 봐.
보통 쓰레기 같은 건 뭐 쓰거든? 몰라. 몰라.
아, 물에 뜬다고?
몰라.
가라앉는 건 뭔데?
띵.
이준이 토도, 토도 영어를 열심히 했나 보네.
근데 지, 정확히 쓰는 게 불화인지는 모르겠어.
응,
불화라면 F가 F랑 T가 들어.
응. 그래,
그거 말고 다른 글자도 많이 들어가.
그래. 만나 교회를 봤으니까 이제 돌아갈까? 응?
연날교회가 어딘데?
왼쪽 저기 만나 교회.
또 어디로 돌아가?
이쪽으로 이제 돌아가야지.
음, 저?
어.
안녕하세요, 유지입니다. 오늘은 영상의 마지막 편 여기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집 앞이거든요. 요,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여기에 삽니다. 저는 여러분도 저처럼 재밌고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 아참! 그리고 이제 곧 겨울이니까 겨울옷 준비하시고요.